다음은 한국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소기업은 대기업이 부당하게 납품 단가를 깎아도 거래가 끊길까 하는 걱정에 문제를 제기할 수 없었는데요. 앞으로는 중소기업 협동조합이 이런 업체를 대신해서 대기업에 조정 신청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기업이 느닷없이 납품 단가를 깎아도 중소기업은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보복이 두려워서입니다.
지금 단가를 정부에서는 단가 인하하는 거를 그 인하 당사자가 그걸 제시를 하라 그러는데 그걸 제시하면은 그 기업하고는 거래가 단절이 되기 때문에 그걸 제시할 수 없기 때문에.
기업 상생의 가장 큰 걸림돌로 지적돼온 납품 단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소기업 협동조합이 적극적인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익명을 보장받은 업체는 조합에 이의 제기를 하고 조합은 대기업에 조정 신청을 하게 됩니다. 조합이 시장조사를 통해 납품 단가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면 직권 신청도 가능합니다. 조합은 그러나 가격 제시를 할 수 없고 실제 협상에도 참여할 수 없습니다. 중소기업의 집단 교섭권과 납품단가 연동제도 시장 원리에 어긋난다며 도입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대기업이 단가를 깎을 때는 조건을 더 까다롭게 했습니다. 왜 값을 내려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하고 계약 내용도 반드시 문서로 남겨야 합니다. 규제와 함께 중소기업이 스스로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도 강화됩니다. 중소기업에 적합한 업종을 선정해 대기업과의 합리적인 역할 분담을 유도하고 세액 공제 혜택도 넓혔습니다. 중소기업 자생력 강화를 위해서는 경영선진화와 구조 개선을 지원하고 인력과 자금난 해소에도 도움을 줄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번 계획이 지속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오는 십이월 경제단체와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동반성장위원회를 발족해 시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기로 했습니다.